자, 일단 제일 회 천하제일 밀덕 패션대회 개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정도 참가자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참가자분들을 한 분 한 분씩 보면서 이 투표 기능 있잖아요. 이걸로 승부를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승리를 결정하게 되고요. 물론 이게 계속 밀어붙여가지고 한쪽으로 몰아줄 수 있는 현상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뭐 그거는 짐작할 수 없는 거니까 차근차근 하죠. 자, 먼저 첫 번째 참가자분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사연도 있는데요. 피엔씨 컨셉으로 촬영을 하셨다고 하고요. 자, 여기에 대적할 이 번 참가자분 보겠습니다. 자, 이 번 참가자분. 이야, 이 번 참가자분은 거의 뭐 핵 인싸인데요. 엘리베이터에서 그 인싸들만 찍는다는 단독샷. 오, 몸도 굉장히 좋으세요. 보면은 투표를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laughs> 너무하다. 잠깐만, 여기 채팅이 이게 했는데 왜 되나? 자, 투표 중이고요. 일 번이 육십 퍼센트로 우수하네요. 이번 승리자는 일 번 분. 자, 다음 대적할 다음 참가자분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참가자분이고요. 사진을 여러 개를 보내주셨어요. 다음 사진. 모델링이 취미라고 하시는데 직접 모델링 디자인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늑대 형태의 안면 보호 마스크를 만드셔서 참가를 하셨다고 하네요. 굉장히 독특해요. 느낌이 독특하고 요거를 이렇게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 지금 제작을 하셨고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 마스크가 좀 더 좀 험상궂은 느낌이었으면은 좀 더 남성다운 느낌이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좀 더 위압감을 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투표 들어가겠습니다. 수상할 정도로 돈이 많아 보이는 loadout. <laughs> 아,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어, 지금 삼 번 분이 상당히 우세하네요. 팔십 퍼센트까지. 와우. 독특한 컨셉이죠. 자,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자, 이번 승리자는 삼 번 분, 사 번 참가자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컨셉을 준비했다고 하고요. 사연 한번. 놀다가 긴급 투입된 미해병 마속 레이더 삼 대대 컨셉이라고 하네요. 약간 여름 휴양 느낌의 수박도 그려져 있는 남방을 입고 있는, 아, 여기에 패치 보이네요. 동네 아저씨가 군복을 입었다? <laughs> 에프피에스 고인물룩. 그렇, 그렇죠. 고인물룩.
투표 들어가겠습니다. 삼 번 분이 그래도, 어, 꽤 투표가 우세하게 나오고 있네요. 어, 거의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삼 번 절대 못 이기. <laughs> 자, 설문 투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이 승리를 하셨고요. 자, 다음 참가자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참가자분이고요. 어, 이분은 사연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상업 활동 중이신 밀리터리 코스프레 모델이시고요. 어, 유튜브 활동도 하신다고 하네요. 여성분이신 건 아닌 거겠죠? 어, 야, 이 느낌 있네. 자, 투표 들어가겠습니다. 자, 투표 들어가죠. 딩딩 미안해. <laughs> 자, 투표율 오 번 분의 육십오 퍼센트. 자, 이번 승리자는 오 번 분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서-, 선방했어요. 자, 육 번 참가자분이고요. 자, 특수부대 조무사 전술 레카 유튜버? <laughs> 알 것 같은데 그분이 생각나는 패션으로 했다고 하고요. 플레이트 캐리어에 있는 이제 국기를 지금 러시아 국기로 했는데, 예, 전쟁 전 사진 촬영을 한 거라서 이거는 양해를 부탁한다고 하네요. 그렇죠. 쓰리엠 장갑 좋죠. 명품이죠. 아, 네, 여기 기억이 안 나네. 여기 나오네요. 저화력이라고 하시는 유튜브 하시는 분의 느낌으로 의상 컨셉을 잡았다고 하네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승자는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설문 종료 하도록 하고요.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 어, 칠 번 분은 영상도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일단 사진부터 보도록 하죠. 사연을 일단 읽어보고요. 자, 파쿠르 선수를 하신다는 분인데, 어, 파쿠르 선수 김주성 선수분이라고 하네요. 유튜브도 하시고 계시고요. 어, 사진 외적으로 재미로 스파이디, 존윅, 파쿠르 영상도 같이 제작해서 보내주셨다고 말씀하셨고, 총도 보면은 자, 독일산 아일육이네요. 컨셉 진짜 독특해요. 복장이 꽤 퀄리티가 좋아요. 거미줄 떨어져서 식탄 쓰는 명물. <laughs> 그것도 말이 되네요. 자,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This is the future. Evolution. This is the future.
자, 영상까지 볼 줄은 몰랐네요. 아, 너무 멋있는데요? <laughs> 아, 미쳤다. 야, 이게 찢었다, 이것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투표 시작하도록 하죠. <laughs> 진짜 프로끼리 따로 대회를 열어야겠는데요. 이거 엄청난데. 자, 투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리자는 칠 번 분이고요. 아, 계속 연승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상대가 꽤 강력했죠. 그 프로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패션에 집중해주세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자, 팔 번 참가자입니다. 자, 코스플레이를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사연을 보도록 하죠. 자, 코스프레를 전문적으로 좀 좋아하시는 분이고, 컨셉은 블루 아카이브의 시로코라는 캐릭터를 표현했다고 하네요. 오월 플레이 엑스포 참여 사진이라고 하네요. 개인 촬영 사진이라고도 하고요. 자, 사진 더 보도록 하죠. 어, 음, 상당히 독특한 컨셉이긴 하네요. <laughs> 낮은 포복 자세. 아, 이건 여성이 할 수 없는 그런. 자, 투표 들어가도록 하죠. 오도 기약 군필 여고생 알았어요. <laughs> 야, 그래도 지금 칠 번 분이 또 지금 칠십 퍼센트로 꽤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투표 종료하도록 하죠. 칠십일 퍼센트로 칠 번 참가자분이 승리를 하게 됐네요. 다음 참가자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구 번 참가자분. 어, 대왕 고릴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하고요. 컨셉은 태연 배그춤. 음, 착용 장비도 지금 적어서 보내주셨어요. 배그 컨셉이니까 이게 이뚜개, 삼조끼, 이배낭, 그 다음에 그로자. 자, 두 번째 사진 보도록 하죠.
야, 이거 기합이네. 태연춤이 이거죠? 이게 같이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이 춤을 추는 상당히 남성다우신 분. <laughs> 야, 그로자가 이게 지금 구하기가 힘든데 이거를 어떻게 구매를 구하셨네. 아, 투표하도록 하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참가자분들이 상당히 공들여서 이렇게 재밌게 해주시니까 시청자분들도 꽤 재밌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칠 번 분이 승리를 하셨고요. 자, 십 번 참가자분. 자, 일단 컨셉은 미군으로 잡았다고 하시고요. 해병대인 것 같네요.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밀리터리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네요. 지원을 많이 해주신다고 해요. 옷이랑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지원해서 도합 이 장비 마련하는데 이십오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학생분이 이십오만 원 정도 해서 장비를 마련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부모님들이 아, 상당히 좋으신 분들이네. 야, 두 참가자분이 총 세팅이 비슷하다. 그렇네요. 자세히 보면 좀 다르긴 한데 둘 다 사일육이라서 비슷한 느낌을 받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아직도 칠 번 분이 이기시고 계십니다. 팔십 퍼센트의 투표율이 나오고 있어요. 자, 다음 참가자. <laughs>